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잔치국수 팔 인분 준비해봤습니다. 주먹밥도 같이 먹어볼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수다. 지금 면이 국물을 거의 흡수해가고 있어요. 음, 음, 맛있다. 원래 잔치국수 되게 좋아하거든요. 소면 되게 좋아하는데 음. 청양고추도 들어가서 칼칼한 맛도 나는 것 같아요. 음, 국수만 먹기 뭔가 허전해서 주먹밥도 같이 팔길래 같이 시켜봤어요. <laughs> 마지막. 네, 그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수다.